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12월 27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00장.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펴놓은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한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하시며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1년이 이제 4일 남았습니다. 4일 남았는데, 근데 4일 뒤에도 또 우리 또 새벽 기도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아침에 일어나 새벽 기도하고. 근데 그 하루하루 속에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섬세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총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은 지금 10장인데요. 이 앞장에는 이제 그 일곱 교회의 편지를 보내서 너네는 뭘 잘했다, 뭘 잘못했다, 뭐 이렇게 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들을 나오고, 또 일곱 천사들이 나팔을 불면서 그 천사가 나와서 봉인을 풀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심판이 일어나는 것을 이제 기록되고 있어요. 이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전에 나오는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고, 이제 14만 4천 명이라는 선택받은 사람들이 이제 나오고 인침을 받은 7장에, 그 다음에 8장에는 일곱째 봉인과 금향로, 이제 <clears throat> 일곱째 봉인이 풀리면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준비된 이제 심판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가운데 힘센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사도 요한은 힘센 다른 천사를 보게 되는데, 이 힘센 천사는 하나님의 힘으로 받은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가진 사람이고요. 또 이 사람에게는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굉장히 많이 묘사하고 있어요. 다른 천사들은 그냥 천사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데 특별히 많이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 손에는 펴놓인 두루마리를 갖고 그 발은 뭘 밟았고, 이것은 보면은 예수님을 이렇게 좀 예수님처럼 보이는 그러한 묘사를 한 것이, 요한계시록 1장에도 예수님을 표현할 때 얼굴이 환하고 입에서는 칼이 나오는 것 같고 막 이러면서 예수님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환상 중에 보니까 이분이 진짜 예수님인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이 힘센 천사의 모습을 보면 사도 요한이 봤을 때 이분은 예수님 같은데 그러면서도 힘센 천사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른 천사와 다른 더 힘이 있는 천사죠. 사도 요한이 이 소개한 힘센 천사는 우리가 주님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주님께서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기를 심판을 지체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판을 지체하지 않겠다는 것은 회개를 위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이렇게 지체하고 심판의 시간을 지체하십니다. 마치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 때 아합 왕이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합 왕의 그 나라를 심판하시는 것을 자꾸 멈추시는 것, 지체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지 심판받고 멸망받기를 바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부조리한 모습을 보고 잘못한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잘못하고 부조리한 일을 하는 저 사람들이 저렇게 떵떵거리며 살 수 있습니까? 라고 하박국 선지자처럼 하나님께 탄원하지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저 사람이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걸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끊임없이 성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지 단번에 그 사람들을 끊어내기를 원하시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안 그렇잖아요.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구원 받았으니까 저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지 잘못하면 빨리 심판하셔야죠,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심판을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세상이 점점 악을 행함으로 더 이상 지체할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에, 또 이 당시는 뭡니까? 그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이 계속 순교당하고 있는, 로마의 핍박으로 인해서 순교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순교자의 호소의 기도를 들어주고 그들의 핏값을 묻겠다라는 심판이 떨어지는 것이죠. 심판의 징조로 보내온 이 재앙의 뜻을 알지 못하는 죄인들은 심판하고 주 안에서 신실한 종들에게는 승리의 보상을 부어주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심판당하고 있는, 아니 그 순교당하고 있는 사람들, 고난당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입장에서 멸망의 날은 기쁨의 날이죠. 그리고 심판당해야 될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의 날은 두렵고 떨리는 날입니다.
하늘에서 음성이 나옵니다. 음성이 들리기를 바다와 땅을 밟고 섰는 천사의 손에서 펴놓인 책을 가져가라. 요한에게 그 두루마리를 가져가라, 그 책을 가져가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그 천사가 이것을 너가 먹어라. 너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쓰겠다라고 해서 먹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이 적어서 사람들에게 주어야 될 거란 사명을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작은 책을 먹으라는 것이죠. 그 작은 책에 기록된 내용들을 요한이 다 먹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사람들에게 전하는데 이 11절 말씀 보니까 같이 읽죠. 11절 말씀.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무슨 내용을 예언할 건가? 그 두루마기에 있는 내용들을 예언하겠죠. 그것이 요한계시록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땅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일 수도 있고. 오늘 우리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지체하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은 결코 결코 멈추지 않고 반드시 심판하신다라는 것. 그리고 그러나 그때를 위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많아지기 위해서 기다리시지만 지체하지 않으시고 언젠가는 그 일을 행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오늘 이 두루마리 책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책을 먹고 꿀맛 같은 진리를 깨닫고 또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를 인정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봐야 된다, 먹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은요, 삶의 방식은 성경에서 나오는 거죠. 성경 말씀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비로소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요한에게 그 작은 책을 먹으라고 말씀하신 말씀을 내 마음에 받으면 오늘 이 말씀을 성경책이 우리에게 주신 이 66권의 성경을 먹고 또 소화해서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예언은 미래의 것을 우리가 예언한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한 예수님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것, 그것도 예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명령을 충실히 실천하고 실행하셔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2021년 월요일 새벽 기도회, 마지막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신 것 같이 하나님 심판하시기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 언젠가 반드시 올 하나님의 그 심판 속에서 멸망하지 않도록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먹이시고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한이 그 두루마리를 먹고 일곱 교회에 편지하고 마지막 때 성도들에게 편지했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먹어서 우리가 잘 소화해서 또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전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 축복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은 요란하고 이 세상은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혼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때 교회들이 일어나서 함께 기도하고 또 성도들이 함께 일어나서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또 아버지 하나님 세계 열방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지배당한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 속에서 오늘도 살아가야 할 텐데 주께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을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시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육신의 연약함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그 영혼들을 위해 주님 새 힘으로 공급해 주셔서 정오의 빛같이 나타날 수 있게 하시고 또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우리를 함께 하시고 코로나 속에서도 안전하게 지켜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